십자말 퀴즈. 천하에서 가장 뛰어난 인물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또는 그러하여 견줄 사람이 아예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쪽과 저쪽 또는 이편과 저편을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농경지, 과수원, 목장, 가옥 등을 바람에 의한 피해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조성한 삼림을 뜻합니다. 먹은 음식이 위에서 잘 소화되지 아니하여서 생긴 가스가 입으로 복받쳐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지역의 특수한 기후나 토질로 인하여 발생하는 병을 의미합니다. 열대 지방의 말라리아, 황열병, 일본의 일본 뇌염 따위를 이릅니다. 병자를 보살피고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재물을 아끼는 태도가 몹시 지나친 것을 뜻합니다. 어떤 일을 하는 데 대하여 지나치게 박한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중앙 행정기관의 하나입니다. 기획재정부 소속으로 내국세의 부과, 감면 및 징수에 관한 사무를 맡아봅니다.
녹두로 쓴 묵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녹말묵, 재물묵 따위가 있습니다. 긴 쿠션의 중앙과 네 모서리에 합계 여섯 개의 구멍이 있는 당구대에서 하는 레저 스포츠로 공들을 큐로 쳐서 포켓에 집어넣는 당구 경기의 하나입니다. 에이트볼, 나인볼 종목 등이 있습니다. 탄창이 회전식으로 된 연발 권총을 뜻합니다. 서부 영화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권총 종류 중 하나입니다. 어떤 상품에 결함이 있을 때 생산기업에서 그 상품을 회수하여 점검, 교환, 수리하여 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물건이 쓰러지지 않게 받치어 세우는 나무를 뜻합니다. 외부의 힘이나 압력에 굴복하지 않고 맞서 견딜 수 있도록 해주는 사람이나 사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바둑놀이의 하나입니다. 두 사람이 흰 돌과 검은 돌을 가지고 한 개씩 번갈아 놓다가 가로, 세로, 대각선 중 한 방향으로 같은 색 돌을 다섯 개 먼저 늘어놓으면 승리하는 추상 전략 게임입니다. 우리나라의 이름난 다섯 개의 산을 의미합니다. 백두산, 금강산, 묘향산, 지리산, 삼각산을 말합니다.
박자, 가락, 음성 따위를 갖가지 형식으로 조화하고 결합하여 목소리나 악기를 통하여 사상 또는 감정을 나타내는 예술을 뜻합니다. 팀이 협동하여 행하는 동작을 뜻합니다. 또는 그들 상호 간의 연대를 의미합니다. 딱따구리과의 새입니다. 몸의 길이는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이며 검은색입니다. 부리로 나무를 찍는 소리가 아주 요란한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나라 특산종인 텃새인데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제백구십칠 호입니다. 세상과 인생을 즐겁고 좋은 것으로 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넌 성격이 참으로 땡땡적이구나 처럼 사용합니다. 태권도에서 공격과 방어의 기본 기술을 연결한 연속 동작을 의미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